자, 이 에프엑스의 극소값이 제로일 때, 자, 이 에프엑스, x가 p에서 극대값을 가질 때 그 p값을 구하라. 자, 그러면 극값 판정하기 위해서 일단 f prime 구해야 되겠죠. 자, 그러면 우변 공미분이 된다 이 말이 되겠죠. 자, 그럼 앞에 값 미분합시다. 앞에 값 미분하면 이 엑스 더하기 일, 뒤에 값 그대로 적어주고, 자, 이제 앞에 값 그대로 적어주고 뒤에 값 지수함수 미분하면 자기 자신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여기서 공통인수 e의 x승 끄집어내면 이가 더하기 이 값 되겠죠. 이 값 두 개 더하니까 얼마? x제곱 그리고 삼 엑스 그리고 a 더하기 일이 있죠. a 더하기 일. 그럼 이 값이 f prime x가 될 겁니다. 자, 이 값 f prime을 제로로 하는 값에서 그 값 판정해야 되는데, 자, 여기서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일단 곱하기가 제로입니다. 그럼 영 또는 영 했을 때 지수함수는 항상 양수니까 제로가 될 수 없습니다. 그럼 이 값을 제로로 하는 x값을 구해야 되는데 그 x값을 구할 수가 없죠. 여기에 뭐가? 미지수 a가 존재하고 있기 때문에. 자, 그러면 어떻게 들어가냐면 구할 수는 없죠. 그럼 이 이 차 방정식을 제로로 한 값을 모르기 때문에 알파라고 합시다. 알파. 이 알파에서 극소값을 가졌다고 합시다. 극소값. 자, 그러면 이제 들어가겠습니다. 근데 극소값은 나와 있죠. 그럼 이 알파를 알파에서 극소값을 가진데 그 알파를 에프엑스 대입한 값이 극소값 제로가 되겠죠. 그래서 이 값을 여기 대입하겠습니다. 그럼 f 알파 되겠죠. 자, 알파 다 대입합니다. 그러면 알파 제곱, 알파 더하기 a, 그리고 e의 알파에서 그 값이 극소값 얼마가 된다? 제로가 된다 이 말입니다. 자, 그럼 여기서 어떻게 해결 들어가냐면 지금 이 이 차 방정식을 제로로 한 값이 결국 알파죠. 그럼 이 알파는 이 이 차 방정식 한 근이 되니까 대입할 수 있죠. 자, 그럼 대입하니까 어떤 식이 떨어진다? 알파 제곱 삼 알파 a 더하기 일도 반드시 제로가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자, 여기서 조건 몇 개가 나왔다? 두 개가 나왔다는 것을 알 수 있겠죠. 그럼 이 값을 자, 여기에 대입하여 계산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 A 값자리에 대입해 볼까요? A 값자리. 자, A 홀로 두겠습니다. 그럼 이 값들 다 능이다. 그럼 빼기 알파 제곱, 빼기 삼 알파, 빼기 일 되겠죠. 그럼 여기 대입해 보겠습니다. 대입하면 어떻게 됩니까? 알파 제곱 더하기 알파가 있고 이 A 값자리, 이 값 세 개 다 들어가면 되죠. 그래서 빼기 알파 제곱, 빼기 삼 알파, 빼기 일, 이의 알파승 제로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럼 이 이 차는 사라지겠죠. 자, 그럼 괄호 안에서 얼마? 빼기 이 알파 빼기 일이 남게 되고 그 밖에 이의 알파승. 자, 그럼 여기서 곱하기가 제로다. 근데 이 값은 제로가 될 수 없죠. 그래서 이 값이 제로가 돼야 된다 이 말입니다. 자, 그럼 이 값을 제로 한 값은 어디 됩니까? 넘기고 나눠주면 알파 값이 얼마? 빼기 이분의 일이 만들어지죠. 그럼 알파 값이 떨어지면 A 값도 이제는 계산할 수 있죠. 그래서 알파 값 여기 대입해봅시다.
빼기 이분의 일 제곱하면 사분의 일. 근데 그 앞에 빼기겠습니다. 빼기 이분의 일 들어가면 이분의 삼 빼기 일 될 겁니다. 자, 그럼 사를 가지고 통분합시다. 여기는 빼기 일. 자, 곱하기 이 들어가면 육 되겠죠. 자, 여기 일 생략됐으니까 곱하기 사 들어가면 빼기 사 될 겁니다. 따라서 계산한 결과 얼마? 사분의 일. 그래서 A 값이 얼마? 사분의 일이 나왔습니다. 자, 이제 마무리로 자, P에서 극대값을 갖는다. 그때 P를 구하라. 자, 그럼 판정은 F'에서 하겠죠. 자, 이제 A 값 뭐가 됐다? 결정됐기 때문에 여기 대입해 줄 수 있다 이 말입니다. 자, 그러면 다시 한번 적어보겠습니다. F prime X, 그럼 이엑스 성 있고, 자, 앞에 식 두 개 그대로 적어주고 x제곱 삼 엑스가 있고 A 값이 사분의 일 들어갑니다. 사분의 일 더하기 일 하면 사분의 오 되겠죠. 사분의 오. 그래서 이렇게 됩니다. 그럼 이 값을 제로로 한 값에서 그 값 판정 들어가면 되겠죠. 그러면 여기 이 차 방정식을 제로로 한 값을 찾아줘야 된다 이 말입니다. 자, 여기서 보겠습니다. 이 차 방정식 제로로 한 값. 근데 분모가 등장했죠. 그러면 양변 곱하기 사를 하겠습니다. 그러면 사 엑스 제곱 십이 엑스 사를 곱하면 오는 제로 되겠죠. 인수분해 들어가 보자. 여기 얼마? 음, 이 곱하기 이 들어가고 여기는 일 곱하기 오, 그 다음 플러스 플러스 들어가면 되겠죠. 대합산하면 십이. 그래서 엑스엑스. 따라서 인수분해가 이 엑스 더하기 일, 이 엑스 더하기 오는 제로 될 겁니다. 그럼 제로, 제로 들어가면 빼기 이분의 일, 빼기 이분의 오. 자, 그러면 빼기 이분의 오 여기 있고 빼기 이분의 일 여기 있겠죠. 자, 이 차 계수 양수니까 아래로 볼록한 그래프 그려주면 될 겁니다. 자, 그러면 어차피 이 값은 항상 양수니까 부호는 여기서 지정됩니다. 그 값 판정해 봅시다. 자, F'을 제로한 값 두 개 나왔는데 이 두 개의 좌우 부호를 보면 이 값은 풀마, 그럼 극대가 되겠죠. 여기는 마플, 여기는 뭐가 된다? 극소가 된다는 겁니다. 그럼 극대가 되는 x값은 얼마? 빼기 이분의 p. 아, 빼기 이분의 오. 그래서 p값이 빼기 이분의 오가 된다는 겁니다. 그럼 극소가 되는 값은 빼기 이분의 일. 자, 여기 빼기 이분의 일이 된다는 것도 확인이 가능하죠. 그래서 p값은 빼기 이분의 오 되는 겁니다.